내가 보기엔 안 무서워?
우주 더 세게 해보세요.
인비야, 하하하하하하 웃어야지. <laughs> 서로.
우주 뒤로 쭉 가. 앞으로 오니까 얼굴이 너무 커 보여.
<laughs> 그날 보내줄게.
어, 사진?
재밌는 사진 있어?
어, 너무 웃겼어, 너무 웃겼어. 아니, 얘네들은 막 까부는데 우주.
아,
<laughs> 맞아, 얼어가지고.
<laughs> 얼음, 얼음.
우주, 우주 앉아, 가만히 앉아 있어야 되는 거야?
어, 내릴 거야? 그럼. 괜찮지?
지금 더한데, 인비는 괜찮대, 더한데. 꽉 잡아, 우주야.
어. 어, 이거는 재밌는데.
슝, 슝, 슝.
어, 이제, 와, 잘한다.
나 얘기도 해줄까? 엄마, 무서워.
있어. 어, 잘한다.
내 점프해보자. 엉덩이 계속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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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
어.
되게
엄마들이 더 좋아해, 엄마들이 더 좋아해.
너무 무서워?
어, 무서워.
알겠어, 알겠어. 살살. 무서워. 알겠어, 살살, 살살.
살살하자. 부드럽게.
왜 무서워? 그럼 하지 말까?
무서운 거 아니야.
조금만, 조금만. 자, 조금만.
살살 해준대, 뭐가.
빨리.
아, 우주 엉덩이 안 해?
엄청 세면.
여자라고 하면 얼굴 너무 커서 안 돼. <laughs>
야, 저번에도 우주 거울 아니냐 그랬잖아.
음.
머리 묶어놨을 때.
아, 그건 머리 때문에 그런 거지, 뭐.
응.
딱 남자 멋있는 포스가 나오는데, 용감한 포스가 나오는데.
어, 왜 안 움직이니, 엄마 분발하세요.
아니야, 예쁜이 얼굴이야, 아직까지.
용감한 포스가 나오네.
분발하세요, 엄마. 왜 안 움직이니?
어?
빨리 왜 안 움직이니?
<laughs>
어, 그래?
예, 예, 재밌겠다. <laughs> 날아가겠다, 날아가겠어.
우주 호각 불어줘.
자, 이제 갈까?
호루라기 불어봐.
얘들아, 어, 이제, 이제 그네,
이제 딴 데로 가자.
이제 스탑 그래, 친구들한테.
그네도 할 수 있어.
그만 타 그래.
이제 그네도 타고 저기 가자.
응.
타러 가자.
<laughs> 우주. 가자, 딴 데 가자, 우주야.